네, こんにちは。今日はいかがですか? 네, 오늘도 이렇게 말하면 다시 초급으로 간다의 마지막 파트입니다. 자, 가겠습니다. 세 개에 천 원입니다. 三つで千ウォンです。三つで千ウォンです。三つで千ウォンです。 다음 문장 가겠습니다. 둘은 애인 관계로는 안 보입니다. 二人は恋人関係には見えません。二人は恋人関係には見えません。二人は恋人関係には見えません。 자, 다음 문장 들어가겠습니다. 풀 마라톤을 네 시간에 달렸다. フルマラソンをよじかんで走った。フルマラソンをよじかんで走った。フルマラソンをよじかんで走った. 음, 니로 안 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자, 다음 문장 가겠습니다. 물에 손을 씻었다. 水で手を洗った。水で手を洗った。水で手を洗った. 음, 니로 안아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자, 마지막 가겠습니다. 창문으로 시원한 바람이 들어옵니다. 窓から涼しい風が入ってきます。窓から涼しい風が入ってきます。窓から涼しい風が入ってきます。 음, 네로 안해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마지막 문장 가겠습니다. 이것은 얼마에 샀어요? これはいくらで買いましたか?これはいくらで買いましたか?これはいくらで買いましたか? 니로 안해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도 이렇게 간단하게 몇 문장 알아봤고요. 지금까지 한 문장을 잘 익히셔서 고급으로 쭉쭉 가시는 여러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음, 이렇게 하면 다시 초급으로 간다라고 하는 문장은 오늘까지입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 자, お疲れ様でした。ではまた。